주변에 연락은 잘 안 하지만 만나면 다정한 사람들. 그들의 진짜 마음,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주변에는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신가요? 먼저 연락하는 일은 좀처럼 없지만 막상 만나면 세상 누구보다 따뜻하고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 말이죠. 그들의 그런 행동 뒤에는 과연 어떤 진짜 마음이 숨어 있을까요? 단순히 게으름 때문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무관심해서 그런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그들의 속마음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오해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알 수 없는 행동들이 여러분의 관계에 작은 물음표를 던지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저희는 이해하기 어려웠던 그들의 속마음을 깊이 파헤쳐보고 그들과 더욱 깊고 건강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특별한 비결을 함께 찾아볼 겁니다. 평소 이러한 관계 때문에 마음 한편에 궁금증이나 답답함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관계에 새로운 시각과 깊은 통찰을 선사해 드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그들의 숨겨진 심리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자, 그럼 먼저 연락은 잘 안 하지만 만나면 한없이 다정한 사람들의 첫 번째 유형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들은 바로 관계의 자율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에게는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를 지닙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하며 삶의 균형을 찾아가는 것을 즐기는 경향이 있죠. 그들에게 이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자신을 재정비하고 외부와의 관계를 위한 에너지를 비축하는 필수적인 과정이 됩니다. 이런 분들은 연락의 빈도보다는 직접 만났을 때 형성되는 관계의 깊이와 질에 훨씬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곤 합니다. 자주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을 소홀히 생각하거나 아끼지 않는다는 뜻이 결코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불필요한 연락으로 상대방의 소중한 일상에 방해가 될까 봐 조심스러워하는 깊은 배려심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자신의 한정된 사회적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는 아주 현명하고 전략적인 방식일 수도 있고요. 그들에게 연락은 의무가 아닌 진정한 연결을 위한 준비 과정일 때가 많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화창한 휴일 오후, 창가에 스며드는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깊은 사색에 잠겨있는 한 사람의 모습으로. 그에게는 그 순간이 세상 어떤 약속보다 중요하고 온전한 자신만의 시간일 겁니다.
단체 채팅방에는 수십 개의 알림이 쌓여 있겠지만 그는 서두르지 않습니다. 마치 명상하듯 여유를 가지고 알림들을 천천히 확인하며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진심을 담아 답장할 순간을 기다리죠. 그의 답장이 늦다고 해서 결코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진정성 있는 소통을 준비하기 위한 신중함의 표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는 또 얼마나 적극적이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누구보다 환하게 웃으며 대화에 참여하고 재치 있는 농담을 건네며 그 시간을 진심으로 만끽하죠. 그들은 모임의 분위기를 띄우고 친구들과의 유대감을 깊이 느끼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모임이 끝나고 헤어질 때는 먼저 연락해서 다음 만남을 잡기보다는 그날의 좋은 기억과 소중한 감정을 되새기며 충분한 만족감을 느낍니다. 다음에 또 보자 는 말 한마디에 다음 만남에 대한 설렘과 함께 충분히 충전된 관계의 만족감을 담아내는 것이죠. 그들에게는 한 번의 깊은 만남이 여러 번의 가벼운 연락보다 훨씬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처럼 관계의 자율성을 추구하는 분들은 연락의 잦음보다는 만남의 깊이를, 그리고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존중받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의 행동을 단순히 게으름이나 무관심으로 오해하기보다는 그들만의 독특하고 섬세한 방식으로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요? 이러한 새로운 관점은 여러분이 그들과의 관계에서 느꼈던 불필요한 답답함과 서운함을 해소하고 한층 더 편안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연락의 양보다 관계의 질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흔히 연락 빈도로 관계의 깊이를 판단하곤 하죠. 하지만 이 유형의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잣대가 통하지 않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더 풍요롭게 가꿔나가기 위해서는 그들의 내면을 이해하고 그들만의 속도와 방식을 존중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관계의 자율성 추구형 친구들과는 어떤 방식으로 소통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현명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해답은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다뤄볼 예정입니다. 앞서 우리는 관계의 자율성 추구형 친구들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죠. 그분들은 잦은 연락보다는 한 번의 깊은 만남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들의 내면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자신만의 고유한 공간과 시간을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마치 고요한 숲속에서 홀로 평온을 느끼며 에너지를 충전하는 나무처럼 그들에게는 혼자만의 시간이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재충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인 셈이죠. 그렇기에 먼저 연락하지 않는 행동을 단순히 게으름이나 무관심으로 섣불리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일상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섬세한 배려이거나 자신의 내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그들만의 지혜로운 방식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활기찬 주말 오후, 많은 분들이 친구들과의 약속을 빼곡하게 잡고 바쁘게 움직이겠지만 관계의 자율성 추구형에 속하는 분들은 아마도 따뜻한 햇살이 부드럽게 쏟아지는 창가에 앉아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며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고요한 시간을 만끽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체 채팅방에 수십 개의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려 퍼져도 그들은 결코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각 메시지의 내용을 차분히 읽어보고 가장 적절하고 진심이 담긴 답장을 보낼 타이밍을 여유롭게 기다리는 것을 선호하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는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대화에 참여하고 환하게 웃으며 즐거워하지만 헤어지고 나면 먼저 다음 만남을 계획하기보다는 그 순간의 깊은 교감과 만족감을 충분히 되새기며 다음 자연스러운 만남을 기약합니다. 그들에게는 이러한 간격의 미학이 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는 또 다른 이유로 먼저 연락하기를 망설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관계의 신중함 배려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상대방에게 혹시라도 부담을 주거나 혹여나 신뢰가 될까 봐 먼저 연락하는 것을 극도로 조심하고 주저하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마치 조심스러운 발걸음으로 얇은 얼음 위를 걷듯이 자신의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상대방의 마음이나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끊임없이 깊이 고민하는 것이죠. 자신의 연락이 상대방의 바쁜 일상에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 염려하거나 상대방이 먼저 연락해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관계에 대한 예의이자 존중이라고 생각하는 섬세한 심리가 깊이 깔려 있습니다. 특히 서로에 대한 이해가 아직 깊지 않은 관계의 초반에는 이러한 조심스러운 행동 양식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곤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한 장면을 그려볼까요? 스마트폰을 손에 든 채 특정 인물의 프로필 사진을 한참 동안이나 말없이 바라보고 있는 모습. 친구에게 가벼운 안부 메시지라도 보낼까 싶다가도 혹시 지금 중요한 업무 중일까? 내가 너무 자주 연락해서 상대방이 조금 귀찮아하면 어쩌지? 하는 끝없는 걱정과 불안감에 휩싸여 결국 메시지 창을 열었다 닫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단순히 연락 한 통을 보내는 것조차 깊은 내적 고민과 상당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막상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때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온 마음을 다해 귀 기울이고 깊이 공감하며 활발하게 소통하지만 모임이 끝나고 헤어지고 나면 내가 너무 말이 많아서 상대방이 혹시 피곤해하지는 않았을까? 혹시라도 내가 의도치 않게 실언이라도 한 건 아닐까? 하는 과도한 자책감과 후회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이처럼 관계의 신중한 배려형인 분들은 관계 속에서 자신보다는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먼저 헤아리려 애쓰는 매우 섬세하고 책임감 있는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심스러운 태도는 결코 관계에 대한 무관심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를 향한 깊은 배려와 진심 어린 존중의 표현인 것이죠. 이처럼 관계의 신중한 배려형인 분들은 관계 속에서 자신보다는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먼저 헤아리려 애쓰는 매우 섬세하고 책임감 있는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심스러운 태도는 결코 관계에 대한 무관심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를 향한 깊은 배려와 진심 어린 존중의 표현인 것이죠. 자, 이제 우리는 먼저 연락하지 않지만 막상 만나면 세상 다정한 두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한쪽은 개인의 영역을 소중히 여기며 관계의 깊이를 우선시하는 관계의 자율성 추구형이었고, 다른 한쪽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조심스러움을 택하는 관계의 신중한 배려형이었죠. 이 두 가지 유형의 마음을 이해하고 나니 그동안 오해했던 행동들이 조금은 다르게 다가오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그 비밀스러운 해법, 세 가지 실질적인 솔루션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 바로 먼저 다가가고 편안한 소통의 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연락하는 것을 어려워할 뿐 관계 자체를 싫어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누군가 먼저 다정하게 말을 걸어주고 편안하게 다가와 주면 진심으로 반가워하고 기뻐할 겁니다. 예를 들어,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혹시 괜찮으시면 다음에 차 한잔 같이 할까요? 처럼 가볍고 부담 없는 메시지로 시작해보세요. 상대방이 거절해도 실망하지 마시고 그저 그들의 방식을 존중한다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분들에게는 여러분의 작은 다정함이 관계에 큰 물꼬를 트는 소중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먼저 다가가는 용기는 관계의 문을 활짝 열어줄 수 있는 따뜻한 손길이 되어줄 겁니다. 두 번째 솔루션은 연락의 빈도보다는 만남의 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잦은 연락보다는 한 번 만나더라도 깊이 있는 대화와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것을 훨씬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어쩌다 한 번 연락이 닿거나 만나게 되더라도 그 시간을 최대한 알차고 의미 있게 만들어 보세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진심으로 공감하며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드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굳이 매일 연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게 진심으로 집중하는 시간, 즉 질적인 만남이 얼마나 있었는지입니다. 연락의 양으로 관계를 판단하는 대신 서로에게 주는 마음의 깊이에 초점을 맞춘다면 훨씬 더 단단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때로는 짧지만 강렬한 인상이 첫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줄 때도 있으니까요. 마지막 세 번째 솔루션은 그들의 방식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인내심을 갖는 것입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것이 그들의 본성이라는 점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게을러서 혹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어서 연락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성향과 심리적 특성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 그들의 연락 방식에 대해 섣부르게 판단하거나 서운함을 표현하기보다는 그저 그들의 속도를 존중해주세요. 마치 서로 다른 리듬을 가진 두 악기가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듯 여러분과 그들의 관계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할 때 비로소 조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고 그들의 침묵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느리지만 꾸준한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여러분의 꾸준한 이해와 존중이 그들의 마음을 서서히 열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의 방식을 존중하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연락의 빈도만으로 관계의 깊이를 섣불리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피상적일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너머에 숨겨진 그들의 섬세한 마음과 깊은 배려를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관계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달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더 풍요롭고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연락의 횟수가 아닌 서로를 향한 진정성 있는 소통과 따뜻한 이해가 관계의 깊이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이처럼 관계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과 이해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